229쪽인데 굳이 안 펴도 상관없잖아요. 네, 제가 지금 책을 보지 않은 거니까. 그러니까 229쪽을 펴고 펴놓고 그냥 앞에 칠판만 보고 있으면 돼요. 귀를 열고 눈은 뜨고, 예? 눈 감지 말고. 자, 토지정책에서 가장 먼저 뭘 하냐면 토지정책 수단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토지정책 수단은 이런 거잖아. 토지정책은 정부가 토지시장에 개입하는 거. 그 수단은 방법. 그러니까 개입하는 방법들이라는 소리예요. 이걸 토지정책에다 우리 책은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토지정책에 집어넣을 수도 있고, 토지정책 앞에 총론 부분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고, 이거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방법들이에요. 그러니까 개입하는 방법 몇 가지 있을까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방법 몇 가지 있을까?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많은데 이렇게 논리적으로 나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경제이론인데, 경제이론에서 봐요. 시장이 잘못됐다. 시장이 실패했다. 그럼 정부가 개입해야 된다. 그게 정책이야. 그럼 개입하는 방법에 직접 개입 방법이 있고 간접 개입 방법이 있다는 거야. 이 두 가지가 경제 논리고, 이 토지용 규제는 경제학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부동산학에서 나온 거라고. 그럼 시험은 아주 곧잘 잘 나오는데 요건 이제 별표 3개입니다. 제가 되도록이면 별표 3개를 많이 줘야 되겠어. 그럼 별표 3개인데 요 직접 개입 방법과 간접 개입 방법이 있어요. 그럼 직접 개입 방법의 뜻이 있고 직접 개입 방법이 있을 거고, 간접 개입 방법이 무슨 뜻인가 뜻이 있고 간접 개입 방법이 있을 거고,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시험은 뭘 내냐면 직접 개입 방법이 어떤 의미입니까? 요걸 내지 않는다고. 요걸 내지 않고 여기 있는 것들이 직접 개입이야. 그럼 요거를 암기하고 있는가를 물어보는 거라고. 그러면 간접 개입 방법이 무슨 뜻입니까? 절대 내지 않아요. 내지 않고 어떤 것들이 간접 개입입니까? 그것을 물어본다고. 여기 보면 토지은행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토지수용이라는 제도가 있고 토지선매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게 토지정책입니다. 근데 이 토지정책인데 이 토지선매, 토지수용은 직접 개입입니까? 간접 개입입니까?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부담금 부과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행정지원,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 공시제도, 이런 것들이 다 토지정책인데 이런 것들이 직접 개입입니까? 간접 개입입니까? 물어본다고. 그럼 공부 방법은 뭡니까? 암기, 암기, 암기. 그러면 시험은 이렇게 주고 나서 이 중에서 직접 개입은 몇 개입니까? 간접 개입은 몇 개입니까? 됐습니까? 그렇지. 옆 사람한테 물어볼 게 아니죠. 제발 좀 쉬는 시간에 옆 사람한테 물어보지 말라고. 아니 이게 뭐 물어볼 거야. 난 보면 나 나간 다음에 물어봐. 나 나간 다음에. 나 있을 때 물어보면 속으로 그래. 못 들었니? 너? 그런다고. 어? 이분이 이분한테 물어본다? 그럼 내가 보고 물어보면 속으로 너는 못 들었니? 수업 시간에. 아니 제가 영어로 말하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건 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보자고요. 그럼 직접 개입과 간접 개입법의 뜻 좀 알고 갈게요. 뜻은 좀 알아야 되니까. 여기가 어디입니까? 인천. 인천광역시입니다. 인천의 주택시장입니다. 인천의 주택시장.
그럼 인천의 주택시장이 아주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그러면 굳이 정부가 개입할 필요가 없을 건데 요 주택시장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주택시장이 문제점이 있어요. 뭐 무슨 문제점이냐면 필요한 주택, 우리 인천에 필요한 주택은 몇 개냐면 100개입니다. 100개. 자, 주택은 100개라고 하면 좀 그렇고 100채다, 100채 또는 100호다. 이렇게 100채가 필요해요. 근데 공급된 주택이 만약에 80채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필요한 양보다 조금 만들었죠. 이거 이제 우리 시험에 이렇게 난다고. 주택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수요 공급 조절에 실패했다. 수요 공급 조절에 실패했잖아요. 자, 필요한 주택은 수요는 100개인데 공급은 80개밖에 안 됐잖아요. 수요 공급 조절에 실패했습니다. 그럼 정부가 개입해야 됩니까? 안 됩니까? 해야 되죠. 해야 되는데 하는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방법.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걸 시장의 실패라고 해요. 시장의 실패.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 자원이, 주택이라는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지 않았잖아요. 그럼 시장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개입해야 되는데요. 정부의 개입. 정부 개입입니다. 그러니까 개입하는 방법이 나오게 되죠. 그게 이거예요, 지금. 그러면 요 20채가 부족하니까 정부가 또는 인천시가, 즉 공적 주체가 이 토지를 매입을 해요. 왜? 주택을 건설해야 되니까. 이 토지를 정부가 이제 수용했습니다. 수용. 여기다 주택을 건설하기 위해서 토지를 수용했습니다. 그럼 이 토지 수용이라는 제도가 직접 개입이냐 간접 개입이냐 그 말이에요. 저 직접 개입은 정부가 이 부동산 시장에서 직접 수요자 공급자 역할을 하는 거야. 국가에서 토지가 필요하면 국가가 직접 샀다. 그게 직접 수요자 역할을 하는 거라고. 그걸 직접 개입이라고 한다고. 그럼 여기 이제 토지를 사서 여기다가 주택을, 정부가 주택을 건설해. 주택 건설, 임대주택을 건설한다고. 임대주택. 그 임대주택을 건설하는데 그 임대주택 이름이 행복주택이라고 봐요. 행복주택. 그럼 이 행복주택은 정부가 직접 주택을 공급했다는 거야. 여기에 직접 개입이야. 그러니까 직접 개입은 부동산 시장에 정부가 직접 수요자 공급자 역할을 하는 거, 이걸 직접 개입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간접 개입은 어떤 게 간접 개입이냐면 이 과정은 정부가 직접 한 겁니다. 공적 주체가 정부가 직접 했다. 그러면 직접 개입이야. 근데 20개가 부족하니까 정부가 직접 주택을 공급한 게 아니라 현대건설에 전화를 해요. 현대건설 전화를 해서 인천의 주택 20개가 부족하니까 현대건설 너희들이 공급하면 안 되겠니? 그러니까 현대건설이 뭐라 하냐면 인천에다 주택 공급하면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손해봅니다. 그래서 건설 안 할 겁니다. 그런다고. 그러니까 국가에서 뭐라 하냐면 현대건설에게 그래? 그럼 보조금 줄게. 우리가 보조금 줄게. 세금 깎아줄게. 너희들이 할래? 그러니까 현대건설이 오케이. 현대건설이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정부가 직접 했습니까? 간접적으로 했습니까? 간접적으로. 그것을 간접개입이라고 해요. 이게 뜻인데 어떤 낸다 안 낸다? 안 낸다. 쓰지 말고 이거 그리지 말고 지워버려야지. 이거 안 내니까. <laughs> 그렇지? 안 된다 이거 요거. 그럼 뜻을 알았어. 그러면 이제 직접 개입 외우셔야 돼.
자, 국가를 공적 주체라고 해요. 공적 주체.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기업을 공적 주체라고 하는데 요 공자가 들어가면 정부가, 국가가 직접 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요 이름에 공공 들어가는 거, 공영 들어가는 것은 다 직접 개입이야. 그러면 공영개발사업, 공공투자사업, 공공임대보유, 공공임대주택 공급 이게 다 공공 들어갔죠? 그럼 다 직접 개입이에요. 그럼 공공 들어가는 거, 공영 들어가는 것이 직접 개입이라고 외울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공영개발, 공공투자사업, 공공임대보유, 공공임대주택 공급은 직접 개입이다. 10번 써 거기다가. 책에다가. 그럼 곤란해지는 거야. 그래서 필요 없이 공공 들어가고 공영 들어간 것은 직접 개입이다. 그러면 돼요. 공영주차장 있죠. 그 공영주차장 누가 공급한 거예요? 국가나 지자체가 공급하잖아요. 그게 직접 개입이라고. 그러니까 공공, 공영 들어가면 직접 개입이다. 그러면 요 토지은행부터는 토지은행을 다른 말로 공공비축제도 그래요. 토지은행하고 똑같은 말이 공공비축, 공공을 생략하고 토지비축 그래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똑같은 말이야. 공공비축제도, 공공토지비축제도, 그냥 토지비축제도, 토지은행. 요거 직접 개입입니다. 나중에 요거 배울 건데, 바로 배울 건데 이번 시간에 요 토지은행은 국가가 토지가 필요할 때 미리 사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써먹겠다는 소리예요. 국가가 사서 가지고 있겠다. 직접 샀다는 소리잖아요. 직접 개입. 토지 수용 아까 봤잖아요. 필요한 토지를 빼들어가 버린 거. 협의 매수는 토지 수요자에게, 아니, 토지 공급자에게, 토지 소유자에게 팔래요? 이렇게 하니까 국가가 팔래요. 그러니까 토지 소유자가 팔게요. 그런 거라고. 그럼 국가가 사는 거라고. 토지 선매도 좀 있으면 배우게 될 건데, 토지 선매는 사인들이 거래 앞서서 국가기관이 먼저 사버리는 거예요. 이걸 토지 선매라고 하고, 도시개발사업 전부 다 국가가 하는 거죠. 행복주택은 공공임대주택을 대표로 나온 거예요, 이게. 그럼 행복주택 등 임대주택 공급은 직접 개입, 간접 개입, 직접 개입. 저는 다 했어요, 이제. 저는 1년간 할 거 다 했고 여러분은 암기상이 된다. 오케이. 자, 간접 개입. 간접 개입은 돈 나오면 간접 개입이야. 돈, 돈, 돈. 요 금자가 금요일 할 때 금자가 아니라 요거 돈 할 때 금자라고요. 돈, 돈, 돈. 그러니까 돈 나오면 세금, 부담금, 보조금. 세금이랑 안 나오고 요 취득세, 종부세 나와요. 종부세는 줄임말이고 펼쳤으면 종합부동산세. 시험에서는 종부세라고 안 줘요. 종합부동산세라고 하지. 정식 이름으로. 보조금 등 각종 금융지원. 보조금이 나오거나 금융지원이 나오거나 임대료 보조. 여기 직접 개입, 간접 개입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게 임대료 보조입니다. 6번인가 나온다고. 그 다음에 요 토지은행 있죠? 토지은행 의외로 잘 나옵니다. 토지은행이 직접 개입이냐 간접 개입이냐. 그 다음에 이제 부담금, 각종 부담금이잖아요. 개발 부담금, 농지 전용 부담금, 요 부담금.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돈이란 말이에요. 돈. 그 다음부터는 돈이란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대부비율, 총부채 상환비율도 돈하고 관련된 거야. 대부비율 국가에서 높여줬다. 총부채 상환비율 높여줬다. 그러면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해주라는 소리야. 그래서 정부가 간접적으로 은행을 통해서 개입하는 거라고. 정보 제공한다. 행정지원, 행정, 국가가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간접적으로 하는 거야. 여러 가지 정보 제공해주고, 이 부동산 가격 공시 이런 것들이 행정지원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 공시가 나오면 그럼 의외로 이러면 힘들어요. 이런 것들이 다 간접 개입이다. 그러면 직접 개입에서는 여기서부터 외우면 되고, 그다음에 간접 개입에서는 어디서부터 외우면 됩니까? 여기서부터 외우면 되잖아요. 여기서. 예, 위에는 다 돈이니까. 토지용 규제는 한 번도 시험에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토지용 규제는 이런 거야. 내 토지인데 국가에서 내 마음대로 못하게 하는 거, 이걸 토지용 규제라고 해요. 토지용 규제. 공법선생님한테 들었죠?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용도 구역 배웠죠? 그게 토지용 규제입니다. 내 땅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 내가 30층짜리 건물 짓고 싶어요. 근데 여기가 국가가 자연환경 보존지로 지정돼요. 그린벨트로 지정해요, 국가가. 그게 용도 지역 지구제거든. 그러면 그린벨트로 지정되면 내가 30층짜리 건물 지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게 토지용 규제야. 내 토지인데 내 토지 이용을 규제하고 있다. 예. 지구단위 계획도 아마 공법선생님한테 배웠을 건데, 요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되면 그 지구단위 계획에 맞게끔 토지를 이용해야 돼. 내 토지인데 내 토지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됐다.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됐다. 그럼 지구단위 계획을 보면 여기는 몇 층짜리 건물 지으세요. 색깔은 무슨 색깔로 하세요. 이렇게 나온다고. 나는 빨간색 걸로 하고 싶어. 근데 지구단위 계획은 노란색으로 하고 있다. 하락했다고. 그럼 내 맘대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토지용 규제는 제도, 계획 이런 게 나온다고. 뭐 도시계획, 이런 거 나와. 토지용 계획, 규제 이런 것들이 토지용 규제다. 그러니까 토지용 규제를 굳이 외울 필요 없어요. 토지용 규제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토지 정책에서 가장 먼저 정책 방법, 개입하는 방법 크게 두 개로 나눠봤습니다. 논리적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야 돼. 그럼 이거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는데 공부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토지 정책은 무수히 많은데 단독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게 한 세 가지가 있어요. 단독 문제로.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지문 주는 거야. 지문. 그러면 토지 정책이 엄청나게 많은데 우리 시험에서 토지 정책이 많이 나오면 두 문제거든요. 그럼 두 문제인데 만약에 여기 지역지구제 한 문제를 내버리고 그 다음에 토지은행을 내버리면 나머지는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많은 거니까. 그래서 최근에는 어떻게 출제하냐면 이렇게 출제해요. 한 문제를 출제하면 다음은 토지 정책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거 틀린 거 그래요. 그러면서 1번 토지은행 제도란, 2번 이거 지역지구제란, 3번 지구단위 계획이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깊은 내용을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야. 깊은 내용을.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서 부동산학 개론에서 깊은 문제를 물어봤다. 그것은 미친 거지. 공법에서 깊은 내용을 물어봐야지.
그러면 단독 문제를 물어볼 수 있는 게 이제 깊은 내용 물어보는 거야. 그럼 만약에 단독 문제를 지구단위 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거 고르세요. 그러면 지문 5개가 다 지구단위 계획에 관한 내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이게 단독 문제라고. 그러면 단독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게 딱 세 가지인데 그게 첫 번째가 지역지구제. 우리나라 토지정책에서 가장 밑바탕이 되는 게 지역지구제. 그 다음에 두 번째 토지은행. 세 번째가 개발권 양도제. 나머지는 단독 문제 나올 게 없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압도적으로 중요한 게 지역지구제. 토지정책에서, 우리나라 토지정책에서 가장 밑바탕이 되는 거. 그러니까 지역지구제부터 이제 공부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자, 이제 기출지문 봅시다. 아까 요거 제가 별표 3개 줬잖아요. 별표 3개 엄청 잘 나와요. 요거 하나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돼. 별표 3개 줬으니까. 자, 1번 부동산에 대한 부담금 제도나 보조금 제도는 정부의 부동산 시장에 대한 직접 개입 방식이다. OX. X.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눈만 크게 뜨면 된다니까. 눈을 크게 안 떠서 그렇지. 더우면 말하세요. 더우면. 저는 더운지 추운지 잘 모릅니다. 이렇게 더우면 이걸 또 꺼야 되니까. 이렇게. 덥습니까? 아, 그러구나. 그 미리 말씀하시지. 이거 다 켜지도 않아, 잘. 손이 짧아서 그런지. 또 여기까지 가야 돼요. 이거 무슨, 이거 뭐야, 지금. 노래자랑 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 저 꺼지도 않는다. 노래자랑. 자, 지금 제가 이 노래자랑은 열린 음악회야. 그치? 전국 노래자랑은 줄 달려있어, 줄 달려. 마이크에. 예? 자, 2번. 토지은행, 공영개발사업, 공공투자사업은 정부의 부동산 시장에 직접 개입 유형에 해당하고 총부채 상환비율, 종합부동산세, 개발부담금, 간접 개입 방법이다. OX? O. X입니까? 내가 갑자기 놀랬네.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토지은행, 공영개발, 공공투자사업, 직접이잖아. 직접. 그러면 이제 총부채 상환비율, 종합부동산세, 세금, 부담금, 총부채 상환비율만 좀 기억하셔야 돼. 그럼 직접 간접? 간접. 오른쪽은. 3번 금융지원정책, 금융지원정책, 돈이죠, 돈. 그럼 직접 간접, 간접, 간접. 5. 여기 봐봐요. 31회 때는 여기에 단독 문제 줬다고. 31회 때 이렇게 박스 주고 나서 이렇게 단독 문제 주고, 그 다음에 또 이 지문 하나 준 거예요. 그럼 31회 때는 직접 개입, 간접 개입이 두 문제가 나오는 거야. 지금 두 문제가. 의미하셨죠? 네, 됐어요. 자, 이제 토지 정책 중에서 가장 밑바탕이 되는